더불어민주당은 십이삼 내란 사태의 비선 기획자로 지목된 민간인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에게 안보상 제한적으로 사용돼야 할 비화폰이 지급됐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끝번호는 구사팔일, 지급된 날짜는 계엄 하루 전인 십이월 이일이란 겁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 노 전 사령관에게 비화폰을 지급했다면 김 차장이 내란에 깊숙이 관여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경호처가 전현직 군 장성들에게 비화폰을 지급하면서 불출 대장에 구체적 직위 대신 테스트라고만 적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게는 괄호 속 방자를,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에게는 특자를 기재했고 민간인이자 예비역인 노 전 사령관에게 지급한 비화폰은 불출 대장에 예자를 적시했다는 겁니다. 노 전 사령관의 비화폰 반납 시점에 대해선 비상계엄이 실패한 이후인 십이월 칠일로 특정하고 이후 김성훈 차장의 불출대장 삭제 지시도 뒤따랐다고 맹공했습니다. 경호처는 구체적인 답변을 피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여전히 비화폰을 사용하고 있느냐는 질문에도 답변하지 않았습니다.